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서이수입니다. 자, 오늘도 스트라이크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 스트라이크 투자 유의가 지정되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손절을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손절하게 되면 최저점 손절을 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말씀을 미리 드렸었죠. 왜 그러냐면은 얘네가 이제 여기서 한번 매집을 하고 거래량 없는 조정으로 개인 털고 또 한번 매집을 하고 거래량 없는 조정으로 이렇게 개인들을 조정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최저점에서 손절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만약에 여기서 이 급락이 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급락이라면 거래량이 이렇게는 찍혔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하나도 물량 뱉지 않고 개인들 다 터니까 어때요? 오히려 가격이 싸질 때마다 이 밑구간에서 매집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개인들도 계속 털고 있죠. 자, 우리가 스트라이크가 투자 이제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이유가 뭐예요? 급등락과 뭐 유동성이 너무 부족하고 정보 공시가 이제 미비된 적이 몇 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대부분 이 제도적 경고에 속해요. 뭐 발행량의 차이가 있거나 프로젝트가 취소가 되거나 횡령 등의 뭐 재단 세력에 뭐 이런 뭐 엄청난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얘가 뭐 투자 유의가 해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긴 해요. 투자 유의가 상폐로 이어지는 경우는 많긴 했지만 사실상 이게 상폐될 이유는 아니에요. 자, 대신에 스트라이크, 재단 세력들이 중요한 건 수익을 보는 거예요. 얘가 상폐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재단 세력들은 우리 개인들을 싹 다 털고 올리기만 하면 얘네들은 사실상 작전 성공이라 이 투자 유의를 진짜 상폐시키려고 쓰기보다는 오히려 시간을 좀 벌려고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스트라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왜냐면 우리 투자 유의가 지정이 되면 개인분들이 어떻게 돼요? 대거 이탈이 나와버려요. 그렇죠? 어떤 이유 때문에 투자유의를 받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겁먹어서 쫄아서 던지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야. 자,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세력들이 매집을 이 가격에 바닥 구간에 싹싹싹 해가도 티가 안 나요. 이 파는 개인들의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거래소가 경고를 주는 동안 세력들은 다음 이제 미리 준비합니다. 작전을. 저가 매집하고 개인들 털고 이제 다시금 올릴 준비까지 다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투자 유의가 걸렸다가 풀리는 이 코인들을 보면요. 싹 다 투자 유의를 받고 급락하고 개인들 털리고 세력들 매집하고 다시금 이 투자 유의가 해제되면서 해제빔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이게 정말로 몇 번이나 반복된 이런 작전이지만 고전적인 작전이지만 사실상 매번 이제 투자유의나 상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제대로 먹을 수는 없어요. 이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객관적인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공포성 뉴스도 없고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받쳐주는 이유가 제가 뭐라 했어요? 이거 누군가가 가격 관리하는 겁니다 말씀을 드렸고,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반등이 다시금 나올 거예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정말로 상폐가 되면 어떻게 해요 하더라도 상관이 없는 이유는 뭐예요? 상관이 없는 이유는 우리는 이 스트라이크가 망하냐 안 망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계좌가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최근에 여기서 미친 듯이 담았잖아. 그럼 어때요? 당연히 이 이상으로는 올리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얘가 상폐가 돼도 상관없이 지들도 물량을 털기 위해서 상폐가 되기 전에 상폐 빔이든 뭐 찌라시 빔이든 만들어서라도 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구간은 뭐가 됐든 간에 수익 보기가 굉장히 유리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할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셔야지만 꼭 이번 스트라이크 물림 없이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히려 나 지금 이 과거에 매수를 해서 엄청나게 크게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부터 최근에 이제 매집을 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싹 다 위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스트라이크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트라이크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우리 실시간 정보방, 소통방 초대를 좀 해드릴 거고요. 이 정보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뭐 상장하는 코인, 이슈 코인, 급등 코인, 그리고 제가 찍어드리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정보만 고르고 골라서 전달을 좀 해드리고 있고, 지금 이 옆에 소통방에서는 시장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브리핑, 그리고 경제 정보, 그리고 얼마 매수, 얼마 매도 타점으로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스트라이크를 포함해서 제가 찍고 있는 영상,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같이 좀 매매하면서 즐겁게 대응하고 싶어요. 스트라이크 정말 이번 기회에 좀 정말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스트라이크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막 비용이 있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요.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우리 크립토관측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 찍고 이렇게 정보방 소통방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도 조금 잘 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